안녕하세요. 어, 미주알고주알의 정종문 교수입니다. 오늘은 제십일 편 코비크린의 일곱 가지 장점, 항코로나바이러스 효능 포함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에, 자, 첫 번째 페이지에서는 코비크린 해가지고 이지씨지가 보유한 일곱 가지 장점들 이렇게 해서 제가 미리 요약을 해봤습니다. 과학적 근거에 기반해서요. 그래서 이지씨지가 가지고 있는 일곱 가지 장점, 첫 번째가 뭐냐 그랬더니 코로나십구를 일으키는 사스코브 투라는 지금 유행하고 있죠. 요 사스코브 투라는 바이러스의 복제 과정을 억제해서 증식을 막아주는 항코로나바이러스 효과가 있다. 항코로나바이러스 효과. 그 다음에 덤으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대한 항바이러스 효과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한 칠 년에서 한 십 년 전에 옛날 분, 그 과학자분들이 또 많이 연구를 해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세균에 대한 항균 효과가 상당히 우수하다. 그래서 세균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하나는 그람 음성, 하나는 그람 양성균이, 이 두 가지가 있어요. 물론 세포벽의 구성 물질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하여간 양성균도 잘 죽이고 음성균도 잘 죽이는 광범위한 항균력을 갖고 있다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항염증 효과가 뛰어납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다시피 어, 염증이 일어날 때 대식세포에서 뭐 여러 가지 사이토카인이 분비가 되는데, 이 사이토카인이 너무 한꺼번에 많이 분비되는 현상, 사이토카인 폭풍을 가라앉혀야 된다, 뭐 그런 얘기했는데 사이토카인 분비 억제능이 상당히 뛰어나다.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덤인데요. 어, 아스피린과 거의 유사한 예, 항혈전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혈액이 예, 막 뭉쳐가지고 떡을 만드는 거예요. 피떡, 혈전이라고 하는데 요걸 만드는 것을 억제를 해준다. 그 다음에 이제 항산화 효과가 아주 우수합니다. 보통 이제 항산화 효과 잴 때 양성 대조군으로 쓰이는 것이 이제 비타민 C가 있는데, 비타민 C보다 약간 더 좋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우수한 항, 예, 항산화 효과 물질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이제, 아, 알레르기 비염 일으키는 것처럼 알레르기 증상, 예, 알레르기 증상도 가라앉힐 수 있다. 그래서 어떻게 가라앉히냐 봤더니 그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주요 세포가 mast cell이라고 있는데, mast cell이 이제 히스타민을 분비하거든요. 근데 그 히스타민 분비를 좀 진정시켜서 억제하는 거죠. 뭐. 그래서 요거에 대한 설명을 요 다음번에 자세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다음 페이지에서.
자, 여기 보면 어, 코로나 바이러스 그 자체에 대한 항바이러스 효과에 관한 논문이 제가 찾아봤더니 한 사십 편 정도 돼요. 어, 직접적으로 관련된 게 이제 여기 보시면 서른여덟 편이라고 되어 있는데, 에, 뭐 기전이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요 기전을 보면, 어, 크게 세 가지로, 어, 과학자들이 주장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바이러스 자체의 쓰리씨엘 protease라는 효소가 굉장히 필수 효소인데, 이 단백질 분해 효소 역할을 하는 이 쓰리씨엘 protease를 이지씨지가 억제함으로 해서 그래서 바이러스 증식을 막는다 하는 논문이 꽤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주장하는 사람들은 이 바이러스의 endoribonuclease 엔에스피 십오라는 효소가 있는데 알엔에이를 절단하는 효소예요. 요것도 바이러스 증식에 굉장히 필수 효소인데 이지씨지가 요걸 억제해서 바이러스 증식을 막는다 하는 논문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세 번째가 이, 이 스파이크 단백질, 에, 에, 바이러스의 그 돌기 단백질에 요 이지씨지가 붙어서 우리 세포의 에이스투에 달라붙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항바이러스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논문이 있습니다. 요거 세 번째는 주로 이제 인도의 과학자들이 컴퓨터 modulation 해가지고, 예, 컴퓨터 요거 요렇게 이제 시뮬레이션이라고 하, 하죠. 뭐 이렇게 컴퓨터에서 이렇게 모델을 만들어 갖고 여기 분자가 어디 가서 붙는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논문을 냈더라고요. 조금 이제 복잡하게 표현을 했는데, 아, 어쨌든 하여간, 어, 세포막에 결합하는 것을 억제해서 바이러스 증식을 막는다 뭐 이런 논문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세 번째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대한 항바이러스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이제 최근에 밝혀진 게 아니고 지금부터 한 십 년 전에 밝혀진 것들인데, 이게 관련 논문이 거의 한 삼십 편 정도 됩니다. 뭐 일일이 다 소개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어쨌든 이 바이러스가 세포 안으로 끼어 들어가는 것을 억제한다 뭐 이런, 어, 주장도 있고, 그래서 기전이 여러 개 있어요. 어쨌든 예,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독감 바이러스의 증식 억제 효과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지씨지는 세균, 박테리아라고 하는 거에 대한 항균 효과도 꽤 우수합니다. 뭐 전문 그 항생제는 훨씬, 아, 미치지 못하지만 성능이, 아, 제가 이제 직접, 어, 실험을 해보니까 그람 양성균 뭐로 쓰는 게 이제 보통 황색 포상구균이라는 게 있고요. 그람 음성균으로 이제 대표적인 균이 이제 대장균이 있어요. 우리 몸에 있는 거. 그래서 대장균하고 황색 포상구균을 밀리리터당, 엠엘당 한 만 마리 정도 임의로 이렇게 오염을 시켰어요. 오염시킨 후에 하루 있다가 배, 배지에 깔아보기도 하고 또 이틀 있다가 배지에 깔아보니까 거의 대부분 하루, 하루 만에 다 죽고요. 이틀에서 깔아본 것은 콜로니가 하나도 안 생기고 아주 배지가 깨끗해요. 그 얘기는 십의 사승 per ml 정도의 세균이 오염이 되면 즉시로 다 죽일 수 있는 그런 항균력을 가지고 있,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항염증 효과를 보면요. 요거는 이제 총 육백구십육 편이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도 뭐 이렇게 뭐 그렇게 어려운 실험은 아니니까 대식세포를 일단 키운 다음에 여기에다 엘피에스로 자극을 주고 그 다음에 이지씨지를 농도별로 넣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얼만큼 티엔에프 알파 혹은 아이엘 식스 같은 이런 그 사이토카인이 얼만큼 분비되나 이걸 이제 측정할 수 있어요. 엘라이사라는 방법으로 해봤더니 상당히 우수합니다. 자, 여기 보면 어, 농도가 뭐 한 이십오 마이크로그램, 이십, 뭐 오십 마이크로그램 정도 되면 이지씨지가 순수 오게 되면 거의 분비가 안 되죠. 거의 다 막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코비크린에는 백 퍼센트 이지씨지를 다 넣을 수가 없으니까 제가 넣을 수 있는 것은 이제 영 점 이 퍼센트나 아니면 영 점 오 퍼센트를 넣어봤어요. 그랬더니 여기서는 이제 한 십 밀리그램 혹은 뭐 이 점 오 밀리그램 per ml 정도만 들어가도 어, 이 아이엘 식스나 티엔에프 알파의 분비를 확실하게 막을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지씨지의 특징 중에 하나가 아, 비타민 C보다 우월한 항산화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비타민 C하고 이제 비교로, 어, 비교 대상으로 이걸 이제, 에, 컨트롤이라고 그러는데, 어, 대조군으로 한번 써봐, 써봤어요. 그러면 비타민 C 같은 경우에는 디피피에이치라는 인위적인 그 활성산소라고 할 수 있는데, 요걸 제거하는 농도가 오십 퍼센트 제거하는 농도가 육 점 사구 마이크로그램 per 엠엘이라고 하면 이지씨지는 삼 점 사사, 그러니까 거의 이분의 일의 농도에서, 어, 반을 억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방법으로 재면 항산화능이 비타민 C의 거의 두 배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에이비티에스라는 방법을 써도, 어, 마찬가지예요. 요거는 사 점 오공이고요. 요거는 삼 점 칠오예요. 그러니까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효과가 더 좋다고 볼 수 있죠. 이제 코비크린, 에, 요거, 요거는 이제 이지씨지를 영 점 이 혹은 영 점 오 퍼센트 녹여서 만들었으니까 당연히 항산화능은 정제된 이지씨지보다는 떨어지겠죠. 그래도 여기 보시면, 어, 천칠백칠십팔이니까 한, 한 이 밀리그램 per 엠엘이면, 예, 그 디피피에이치에서 아이씨 피프티 값을 가지니까, 어, 상당히 우수한 항산화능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는 어, 보통 이제 그 코로나 걸리면 사망자 중에 한, 한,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예, 혈관 내에 혈전이 많이 생겨요. 요걸 이제 디아이씨라고 하는데, 예, 이 디아이씨를 일으키는 게 그 잘잘한 혈전들이에요. 그런데 보통 혈전이 생길라 치면 이제 의사들은 아스피린이나 아니면 주사제로 헤파린을 주사를 해주는데, EGCG 자체가 항혈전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어, 논문에서 이미 보고가 됐는데 아스피린하고 거의 유사한 그런 항혈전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제가 또 실험을 했어요. 그래서 요 밑에 가운데 이제 제가 쥐 가지고 실험을 해봤더니, 물론 이제 먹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혈전을 일으키는 물질을 주사를 해주면, 그러면 이제 어, 만약에 항혈전이 좋다 그러면 여기 왼쪽 그림처럼 피가 예, 꼬리에서 계속 흘러나오고요. 그 다음에 금방 이제 혈전이 생겨버리면 얼마 시간이 안 지나서 어, 꼬리에서 피가 나오는 게 딱 그치게 되죠. 요걸 이제 타임도 재보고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측정을 해보면 거의 아스피린하고 유사하거나 아스피린보다 약간 떨어지는 정도의 항혈전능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알레르기성 비염을 개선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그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알레르기성 비염 보면 mast cell이라는 것에서 이게 이제 히스타민이 막 분비가 되거든요. 근데 히스타민 분비 자체를 못하게 약간 진정시켜주는 그런 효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mast cell이 히스타민 말고 또 leukotriene이라는 히스타민보다 훨씬 더 강력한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합성해서 만들어내는데, 요 합성하는 효소를 또 억제를 해줘요, 이지씨지가. 그러니까 상당히 훌륭한 항알레르기성 물질이라고 할 수가 있죠. 어, 단점은 뭐냐면 이지씨지가 일단 물에 녹아 들어가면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갈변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갈변 현상이 일어나니까 색깔이 점점 시커매지죠, 갈색으로. 어, 그렇다고 해서 효능이 막 팍팍 떨어지는 것은 아닌데, 일단 요게 이제 옷에 묻으면 좀 더러워지고요. 어, 그 다음에 항산화능, 기타 능, 어, 아까 얘기한 기능들이 약간씩 좀, 어, 떨어집니다. 어, 그게 이제 유일한 단점이에요. 그래서 이제 기존 약물들하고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효과가 아주 뛰어나다 그러면 플러스 다섯 개로 표시를 하고, 한 중간쯤 된다 그러면 플러스 한 세 개, 그 다음에 이제 효과가 전혀 없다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로 표시를 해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렘데시비르 플러스 다섯 개 당연히, 덱사메타손 그러면 항염증 플러스 다섯 개죠. 그 다음에 일반 항생제 항균 효과 아, 엄청납니다. 아스피린 그러면 항염증과 항혈전 효과가 꽤 뛰어납니다. 항히스타민제, 뭐 우리가 먹는 지르텍, 그 뭐 염산 세트리진이라고 하죠. 요거는 항알레르기 증상 개선하는 데는 플러스 다섯 개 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 C 하면은 항산화 효과 요거 플러스 다섯 개죠, 당연히. 그러면 이제 EGCG 순수 정제한 뭐 거의 뭐 구십팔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되는 놈들을 어 제가 이제 비교를 해보면 요런 그래프를 어 요런 그 표를 얻을 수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제가 임의로 판단을 해서 올린 겁니다. 이거는 또 제가 실험을 일일이 다 해본 겁니다. 물론 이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빼고. 그 다음에 이제 코비크린 영 점 이 퍼센트 이지씨지가 함유되어 있는 거, 요거랑 이제 비교를 해보면 제가 보기에 항바이러스 효과는 플러스 한 네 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대한 항바이러스 효과는 플러스 한 세 개 정도 줄 수 있고요. 항염증 효과는 플러스 두 개, 항산화 플러스 세 개, 항균 효과는 플러스 두 개 정도, 항혈전 플러스 두 개, 항알레르기 증상 플러스 두 개 정도 어, 효과가 있을 거라고 추정됩니다. 자, 요약 정리해보면 녹차 성분들 중 이지씨지는 코로나 바이러스 증식을 효과적으로 억제한다. 요거는 이제 전편에도 누누이 얘기를 했고요. 알고 봤더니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증식도 억제할 수 있습니다. 항생제만큼은 아니지만 충분한 항균 효과를 보유하고 있다. 그 다음에 사이토카인의 분비를 억제하는 항염증 효과가 매우 우수하다. 비타민씨와 비교할 때 더 우수하거나 유사한 정도의 막강한 항산화 효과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스피린과 비교할 때 비슷한 항혈전 효과도 있고요. 항알레르기 효과도 있습니다. 물론 단점은 아까 얘기한 갈변 현상이고요. 또 이거 이지씨지를 너무 많이 섭취를 매일같이 하게 되면 간 손상이 있다라는 논문이 발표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논문에서는 하루에 육백 밀리그램씩 육 개월을 먹었는데 간세포에 데미지가 갔음을 보여주는 그런 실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렇게 많이 먹을 일은 없겠지만요. 자, 그래서 인체에 해가 없으면서 우리 비강을 보호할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을 제공할 수 있다고 보고요. 앞으로 다가올 여러 호흡기성 전염병 예방에도 최선의 방어책이 될 수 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항코로나 바이러스 효능이 우수해서 어, 실은 이제 세포 실험에서 증식 억제능 보인 농도보다 실은 코비크린에는 약 한 최소 한 오십 배 정도로 이지씨지가 함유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수시로 코에다가 이 코비크린을 분무해 주면 저는 충분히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